자, 이 편입니다. 이 편, 이 편. <laughs> 어, 왜 갑자기 이 편을 시작하다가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 아, 어, 목 안 아프다, 이제. 일로 와. 아, 안 먹어지는 거야. 똑같구나. 오, 야, 오, 얘 빨간 팀. 오, 나 잡아먹힐 뻔. 아, 어떡해. 아, 다른 팀으로 가. 아이씨. 하필 이 등이냐. 친한 사람 먹겠지. 랄랄라. 갑자기 왜 점수가 내려갔음? 아니, 왜? 아, 왜 하필이? 너 뭐, 너 배신, 배신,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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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레베, 빼빼베레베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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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자. 우와! 어, 얘 뭐야? 얘, 얘 게임이야? 게임장 놀러 왔냐? 아, 죄송해요. 여긴 게임. 미안, 미안. 여기 게임장이란다. 미안. 여러분들, 몇 레벨인 사람? 저랑 똑같, 똑같은 레벨인 사람? 음. 아, 이거 못하겠다. 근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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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점 똑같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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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baby. Oh my god baby.
갱야, 갱야토스.
Oh my god baby. 야, 나 백삼십이 레벨이라 까무지 마라. 어, 그래. 근데 가네? <laughs> 야, 갔어! <laughs> 야, 멍청이, 씨. 멍청이. 어, 야, 뒤따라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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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 오, 지지지지지지지, 마마마마마. 친구야? 나 좀 밥, 밥 줄래? 밥 줄래? 나 잡아먹히지 말고 같은 팀이야. 밥 줄래? 밥 줘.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언제 깨나? 어, 천점 넘었다, 우리 팀. 어, 할 수도 있다, 우리. 우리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다. 어, 한, 한 명 잡아먹혔고. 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야, 블랙홀, 숨겨, 숨어, 숨어, 숨어. 블랙홀에 숨어, 숨어, 숨어. 아, 에이, 에이, 에이.
하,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저는 아직 초보이기 아니고 조금 크기 때문이 예, 때문, 어, 저거 터졌나? 오! 오! 야, 잡아먹히려고 한 그런가? 야, 나 근데 <coughs> 어, 어, 나 갑자기 말이, 할 말이 까먹어졌네. 아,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뒤에, 뒤에.
오이씨! 오이씨! 일로 와. 어, 어, 얘가 왜 나 따라와? 너 일로 와. 어. 아! 아! 우와! 죄송합니다. 아, 왜 갑자기 쳐들어. 오노! 아. 여러분, 이게, 아, 이거 오류 아니에요? 아, 그래도 깨보자, 여러분들. 어, 뭐, 뭐, 어쨌든 만, 파랑팀이 만점 넘게는 아니니까. 와, 이걸 어떻게 깨신 분. 여러분들, 이거 잘하신 분들이 있어요. 저 어제 시작하다가 블, <laughs> 파, 어, 그, 그, 뭐지? 하늘색 그 블랙홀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아, 깨본 적이, 아, 아, 뭐, 시작하다가! 한 적이 있거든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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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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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미안해요. 유튜브라고 써야 돼. 우와! 야, 내가, 나, 나 좀 먹자, 좀. 야, 나 좀 먹자. 야, 나 좀 먹자. 야, 친구야, 안 돼. 우리 힘내야 돼. 친구야, 우리 힘내야 된다, 나. 아, 광고주. 그만 나오라고, 씨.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된단다.
아, 나 이거. 아니야. 그래도 내가 힘들게 백삼십이 레벨까지 했잖아. 뭐야? 음, 야, 쟤 멍청하다. 근데 내가 좀 그렇게 크지는 않나? 일로와. 내가 더 큰 거 같아. 일로와. 일로와. 내가 더 큰 거 같아. 이런 것도 좀 먹고. 일로와. 일로와. 야, 얘야, 좀 밥 줄래? 아씨, 가버렸어. 야, 얘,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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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야, 왜 네가 먹어? 나도 먹자. 아. 왜 안 먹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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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아! 오, 오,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어, 피해, 피해, 피해. 블랙홀 안으로. 아니야, 지금 일로 와. 너 일로 와. 나이스. 아까 제가 먹었던 얘죠? 제, 아까 제가 얘를 먹었던 얘. 너 왜 가만히 있냐? 혹시 나가려고? 나 붙어 있을게. 너 왜 가만히 있니? 너 왜 가만히 있니? 야, 너 뭐니? 야, 너 왜 가만히 있냐? 야, 너 뭐해? 야, 너 지금 뭐하냐? 오, 움직인다. 이거 오류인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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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오류 걸렸나봐. 근데 움직인다. 오류 풀렸나봐. 왜 나한테 밥 줘? 이상하다. 아, 같은 팀이라서 한 힘내라고 밥 주네? 고맙다. 너 일로와. 일로와. 아, 씨. 아, 근데 내가 좀 더 큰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똑같다. 똑같네. 와, 진짜. 오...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우리 팀이 이기고 있다. 어, 왜 안 먹어줘? 내가 더 큰 것 같은데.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아니야, 근데 다른 팀에게는 나빠! 에. 죄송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어렵죠? 친구야, 나 도와줄래? 내가 조금 작아서 도와줘. 나 막아줘. 나 막아줘, 친구야. 어, 스킨 똑같다, 근데. 친구.
아니, 왜, 일로와가 아니네. 이럴 수가. 야! 와, 진짜 미쳤나봐. 와, 우리 친구! 대박, 대박 사건. 나 따라오지 마라. 친구야, 너가 해냈어. 근데 왜, 아, 화내지 마렴. 화내지 마렴. 안녕? 야! 도와줘! 살려주세요. 아, 왜, 왜 작아지냐. 야, 우리 팀 지고 있다. 우리 팀 지고 있다고. 아, 왜 하필이. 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죄송합니다. 배신하겠다 이거지. 죄송합니다. 오, 나이스. 근데 나이스가 아니다. 아, 살려, 사, 살려줘. 아, 친구야, 살려줘. 친구야, 살려줘.
네.
친구야.
나, 다,
자, 우리 팀이 이긴다. 우리 킹, 우리, 우리의 세포가 많다. 공격 개시! 아, 이럴 망할 리가. 아, 망할 자식. 이럴! 살았다. <laughs> 안 돼, 내 친구. 커서 이렇게 헤어지다니. 아, 여러분, 이게, 아, 이거 왜 이렇게 잘하지, 이게? 레벨도 안 한, 이게 레벨이 몇이지? 나 안 봤어. 나 안 봤어, 레벨. 야, 얘들아. 나 먹지 말고 레벨 좀 보여주라. 아. 얘, 얘네 레벨, 레벨, 뭐, 뭐지? 다시 찾아, 어, 요. 레벨 뭐야, 친구야? 친구 아니지? 레벨 뭐냐고. 알려주라. 어, 레벨 없나봐. 여러분, 이런, 어, 자, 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세요.